아이고 참, 토요일 아침에 늦었군요. 늦어가지고 일단은 연맹 급습으로 위치를 일단 이동을 하고요. 어제 서버 이민은 완료를 했어요. 완료를 했고, 자, 운철 조주로 갑시다. 운철을 조져야 되는데 보자, 어디로 가야 되나. 센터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쪽이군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고 안쪽으로 더 들어갈까? 일로 들어갈까? 못 들어가는군요. 그리고 자, 이제 자, 요런 거 하나 캐고 약탈을 해야 되나? 아, 굉장히 짜증나는군요. 늦게 오니까 몹시 피곤하군요 이거. 보자, 파란색 운철이 19초, 이동시간이 19초라서 15초 남은 거는 가면은 사라지니까 가지 말고 봅시다. 이거 우리 편이고. 아, 운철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좀 40초 우리 편. 파란 게 좀 떨어져야 되는데, 아, 오늘 아침에 구상은 일단 포기했어요. 구상은 좀 포기했고, 안되면 좁해서라도 가져와야지 뭐. 자, 이거를 내가 간다. 아, 그리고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이 새끼가? 아, 맞다, 병력. 아, 부상병 어제 모아놨던 거를 깜빡했어요. 또 즉시 완료로 일단은 연맹 점수 때우고요. 때우고, 그리고 자, 얘는 여기로 갑니다. 7초, 6초, 5초, 4초, 3초. 자, 캐고 왔고, 그러면은 집 앞에 하나 더 있는 거 이것도 내가 캐고, 그 다음에 나를 치는 반동분자들만 조지면 돼요. 그리고 요게 160초인데 이거 그냥 26초 남았다고 뜨잖아요. 여기 요 시간 전에 도착해서 빼버리면은 저거 점령이 내가 마지막에 점령이 된 걸로 뜹니다. 그거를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운철 좀 없나? 아, 여기 있다. 기둥에 하나 보내고, 아니네, 기둥 말고 여기 가면 되네. 탱크 1로. 아, 중복이잖아. 1로. 아, 이거 왜 안 눌리니? 자, 여기도 하나 보내고, 1구는 지금 와있고, 그 다음에 운철 여기, 아, 비었는데 누가 꼽았고 빨대를. 그리고 이거는 캐고 있고. 이게 예전보다 시인성이 많이 좋아졌네요. 노란색, 같은 서버는 노란색으로 뜨고, 아군은 파란색, 그 다음 적군이 빨간색이군요. 그리고 약탈을 하러 오는 놈들이 있으면은 패가지고 자원 회수하면 되고요. 봅시다. 내 집 옆에 내 거야 임마. 그리고 여기 기지에 보면은 떠 있잖아요. 이거 떠 있는 거는 패면은 약탈됩니다. 한 방 칠 때마다 하나씩 약탈돼요. 하나씩 약탈되고, 그 다음에 봅시다. 이 친구 좀 센가? 미사일이네. 일단 늦게 와서 구상은 해야지. 구상은 해야 되니까 부지런히 채집 좀 해주고요. 솔직히 여기 교전 안하고 그냥 여기 운철 떨어지는 거 이것만 먹어도 솔직히 되긴 하거든요. 지금 제가 6상 정도 했고 5분 남았네. 5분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될 거예요. 저건 늦게 갔으니까 봐주고, 네가 생각을 못한 게 있는데 너만 칠 수 있는 게 아니란다, 친구야. 아, 제가 또 수비를 뭘로 하고 있나? 탱크가 방어구나. 그러면 내 거 탱크로 방어해도 되긴 하네. 자, 혹시 모르니 2군까지 깔아놓고 갑시다. 가고 즉시 완료 때려주고요. 아, 또 지네. 저걸 또 진다고? 탱크로 바꿔서 해야 되나? 그러면 기지를 위로 날아가면 되지롱. 그러니까 이 범위, 이 동그란 범위 있잖아요. 요거 운철 범위, 동그란 범위. 그 안에만 있으면은 그 안에서 이동하는 거는 이거 운철 내가 들고 있는 거 안 사라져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면 되고. 이 새끼 아니군요. 자, 그리고 구상은 해야 되니까 일단은 버팅기고. 또 없나? 여기 떨어지는 거 일단은 이건 3군 가서 채굴하고, 부상병은 그냥 가속권 써서 점수 먹고요. 점수 먹고, 그 다음 미점령이잖아. 그럼 가서 내가 마저 먹고, 그리고 아, 교전 점수로 점수를 좀 쌓긴 쌓아야 되는데. 봅시다. 그러면은 운철이 3초 뒤에 떨어지는데 제 쪽에는 없네요. 주변에. 아, 여기 떨어진다. 뭐야 이거. 둘이 서로 지랄나군요. 교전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떨어지는 거 요거 먹고, 여기 떨어지는 거 이거 먹고요. 아니고 이것도 일반 같고, 일반 같은데 일단은 캡시다. 아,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조금 캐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교전을 좀 해야겠군요. 솜, 압수.
교전. 그 다음에 40초. 아, 1분 46초인데 구상을 못하나? 구상해줘야 되는데. 밤에 그냥 교전만 하고 좀 쉬려고 하려고 지금. 이게 등수가 그거라 가지고요. 등수가, 아, 구상 다 했구나. 구상 다 했고, 그러면은 이 친구가 과금을 좀 한 친구네. 아씨. 네. 봅시다. 아, 2군 내가 안 뺐구나. 큰일 났네. 그럼 위치를 또 바꿔야겠네. 아씨. 일로 가고. 아, 행군부대 뭐야. 돌아버리겠다 진짜. 빨리 튀어야겠네요. 아, 부상병 바로 회복해주고. 일단 구상은 했고 이제 40초 남았거든요. 40초 동안 요거 들고 있는 거 이거 점수 가산됩니다. 점수 가산되고, 만약에 여기서 내 기지가 터져버리면은 저거 다 뺏기고. 보자. 니네 KIA KI 그냥 다 패야겠다. 점수가 필요하니 일단 조 패고요. 조 패고 봅시다. 아, 이 친구 맛집인데? 4천이나 주네 병력을. 그 다음에 얘도 패고. 즉시 완료하고. 아, 부상 방어 배치를 안 뺐구나. 아까 실수로 넣어놓고. 남아있으면 줘 패세요. 어차피 점수 먹어야 돼요. 저는 이거 연대를 지금 아직 8상밖에 못해가지고 부지런히 패야 됩니다. 졌네. 또 졌어 진짜. 아, 덱 너무 약하다. 일단 운철은 지금 보시면은 일단 옆 서버 넘어가가지고 안정권 간 다음에 다시 설명할게요. 자, 안정권 넘어와서, 아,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 원래 본진으로 갈게요. 원래 우리 본진으로 갈 거고, 원래 본진 가서 이거 보물은 누구 건데 이렇게 깔아놓고 갔나? 자, 일단 운철 구상자 이거는요, 이거는 그거예요. 자, 이거 바꾸고 설명할게요. 이거는 구상이 필수고 다 하는 게 좋아요. 다 하는데 아침에 내가 바빠서 3상밖에 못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3상부터 시작이 돼요. 3상 스타트로 밤에 나머지 6개를 추가로 연달아서 이어서 점수가 됩니다. 이어서 상자를 먹을 수가 있고요. 이어서 상자를 먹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연맹순위랑 그 다음에 개인순위 요거 등수 있잖아요. 요거 등수, 이 등수 중에서 1라운드랑 아침이랑 저녁에 해서 제가 지금 93등이었잖아요. 근데 저녁에 제대로 하면은 못해도 한 20, 30등 안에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93등 요거보다 높은 요 등수로 주겠습니다. 요 등수로. 연맹순위도 지금 우리가 2등이잖아. 2등인데 솔직히 요거 조금 간발의 차인데 좀 이따가 좀 얘네 패면서 하면은 1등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최종 점수로 1등 보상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냥 그 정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 운철 범위가 보자. 얘네가 977 서버잖아요. 자, 이거 범위가 요렇게 동그라미가 있잖아요. 이 범위를 나가면 이 범위를 밖으로 이사를 가면요. 자, 일단 보물을 먹고, 뭐야, 내가 여기가, 아, 맞구나. 이 범위 밖으로 이사를 가면은 여기 기지 위에 아까 채굴한 그 운철이 떠 있었잖아요. 이게 날아가요. 이게 팡 터지면서 내가 있었던 자리 주변으로 싹 떨어지거든요. 싹 떨어지고, 근데 만약에 내가 저기 범위 안으로 있으면은 아까 보셨듯이 저 운철을 그대로 들고 날아갑니다. 들고 날아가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세요. 운철은 일단은 좀 늦어서 이따 밤에 새로 찍을 거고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아침건 여기까지 하고.